자, 쿠키런 킹덤 요정왕 업데이트 이후 쿠키별 어떤 쿠키가 어떤 토핑 그리고 비스킷을 껴야지 가장 좋은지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짝이는 보물은 내 것입니다.
언급 안하는 쿠키들은 쓰임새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넘겨주시면 되고요. 자주 쓰이는 영 티어 위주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한 번에 다 녹화해서 찍어서 올리고 싶은데 이거 안 나누면은 막 이십 분 삼십 분 돼서 나눠서 찍는다는 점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일단 골드치즈부터 보게 되면 피해 감소 그리고 피해 감소 무시 요 두 개가 가장 좋아요.
반짝이는 것은 뭐?
안 죽기도 하고 피해 감소 무시로 상대방에게 딜 많이 주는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피해 감소랑 피해 감소 무시 두 개 섞어서 써주는 게 좋고요. 또 질문 중에 많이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삼 초로 굳이 만들어야 되냐 이 질문도 있는데 무조건 삼 초가 좋은 것도 아닙니다. 조합에 따라서 다릅니다. 스킬 순서에 영향을 주는 요소예요. 왜냐하면 시작 쿨 타임이 사 초로 시작하냐 삼 초로 시작하냐에 따라서 아군의 스킬 방향이 완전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걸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합에 따라 여러분들 써보시고 상황에 맞게 써주시면 됩니다. 사 초가 무조건 좋냐 삼 초가 무조건 좋냐 그거는 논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피해 감소가 일 순위고 쿨 타임도 구 퍼센트 저는 권장 맞춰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센트릴리 테스트를 많이 해봤습니다.
간단히
자, all cool 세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시작 쿨 타임이 자, 이렇게 이 초 시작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이 초 시작하는 게 무조건 좋냐? 이것도 조합에 따라 다릅니다. 원탱 조합에서 센트릴리 이 초로 시작하게 되면 상대보다 먼저 센트릴리 발동돼서 공격 우선권이 좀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이제 센트릴리가 버티지 못하는 피감이거나 상대방이 극딜덱일 경우에는 오히려 참아내고 여러분들한테 반격 스킬이 들어왔을 때 전멸당할 수가 있어요. 제가 볼 땐 가장 좋은 거는 조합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서도 피해 감소 무시 옵션이 가장 좋습니다. 워낙 극딜적으로 쓰는 것도 좋기 때문에 피해 감소 무시와 피해 감소, 저 센트릴리는 토핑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all cool 세팅에서 부옵션 넣어서 삼 초로 시작하게 만들거나 피해 감소로 all 아몬드로 해서 버티고 비스킷으로 피해 감소 무시를 주거나 또는 만약에 이렇게 호루라기도 없는 상태면은 죽기 쉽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삼 탱커 조합으로 생존을 다 서로 안 죽게 안정적인 세팅을 만들어서 세팅을 운영할 때 라즈베리를 해도 센트릴리가 잘 죽지 않습니다. 그렇게 활용해서 써도 되고요. 자, 그리고 홀리베리도 이번에 활용성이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요정왕이랑 같이 삼 탱커 조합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죽지 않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피해 감소 높게. 자, 그리고 아몬드 세팅을 해야만 잘 안 죽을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저는 all 아몬드 세팅 대신에 쿨은 좀 높게. 자, 그리고 서리왕은 무조건 피해 감소 무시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서리왕을 쓴다는 것 자체는 수비적으로 나는 딜을 다 받아주고 반격을 한다는 의미보다 극한의 딜로 상대를 잘라주고 딜러를 없애주는 역할로 쓰면은 승률이 엄청나게 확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마법형 중에 돌리다가 피해 감소 무시가 두 개 이상 수치가 떴다면 멈춰주는 걸 추천드리고요. 피해 감소 무시나 또는 공격력 치명타 같이 공격적인 세팅을 하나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서리왕 같은 경우에는 세팅이 현재 제가 추천드릴 거는 좀 더 일찍 쿨을 돌려서 쓰는 삼 초 세팅을 만들거나 또는 라즈베리 세팅을 만들어서 서리왕을 공격적으로 세팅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물론 조합에 따라 상황에 따라 바뀝니다. 저는 피감이 너무 낮아요 하시는 분들은 뭐 아몬드로 세팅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블랙펄 같은 경우에는 피해 감소 무시가 좋지만 상대적으로 all cool 세팅을 많이 하기 때문에 피해 감소 옵션도 있으면 좋고요.
내 자매들은 강하고 나도 그런 인어가 되었어.
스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삼 초로 만들어서 피해 감소 일 순위, 그다음 여유가 있으면 치명타 확률, 공격력 높게, 또는 아몬드로 세팅해서 좀 더 버티는 용도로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크림스 코랄 나락 전혀 안 같고요.
인어 자매들 중 내가 먼저 능력을 받았지.
크림스 코랄도 마찬가지, 네, 피감 높게, 그리고 여유가 있으면 쿨도 높으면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토핑은 all cool 세팅, 피감 높게, 쿨 높게. 너무 잘 녹는 일부 분들은 all 아몬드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자, 요정왕 같은 경우에는 얘는 특별히 스킬 내용 자체에 비스킷 체력 증가 부옵션이 있을 경우 프리즘 조각이 조각 부여 대상이 증가된다.
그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라 무엇이든 할 것이다.
이 옵션 때문에 체력이 많이 붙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채채채채 제가 이거 쓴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좋은데 여러분들이 스펙이 너무 낮은 분들은 아몬드 써서 좀 안 죽게 만들거나 또는 all cool 세팅을 해도 되는데 너무 쉽게 죽거나 그런 분들은 비스킷에서 어느 정도 피감을 좀 챙겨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체력 옵션이 많이 안 떠서 그냥 비스킷은 피해 감소 높게 쓰고 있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이 두 개를 비교하신 분이 많을 거예요. 결론적으로 따지면 활용성 자체는 요정왕이 훨씬 더 좋습니다. 크림스 코랄은 얘는 공속덱 크렘브렐레랑 같이 못 쓰는데 얘는 크렘브렐레랑 같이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세인트릴리만을 위한 삼 탱 그 조합에서도 쓰고, 무난하게 원탱에서도 쓰고, 그리고 투탱에서도 쓰고, 활용성 자체가 좋습니다. 다만 요정왕이 그럼 무조건 좋냐는 또 아니에요. 얘는 부적덱한테 상대적으로 좀 약한 면이 있기 때문에 코랄도 하나의 공덱으로 카운터 덱으로 활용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나락이 아닌 점에서 둘 다 영 티어지만 굳이 티어 나누자면 얘는 영 티어라고 이제 확실하게 말할 수 있고, 얘는 상대적으로 아 영 점 오 티어. 토발쿠키는 제가 넘기겠습니다. 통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런 딜러들 같은 경우에 요정연합 이런 이벤트에서 쓸 때는 라즈베리로, 비스킷은 최대한 공격력 치명타 확률 증가 아니면 쿨 타임 높게 세팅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휘낭시에 얘도 마찬가지.
공화국의 명예를 위하여.
얘 같은 경우에는 피해 감소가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라 체력이 높으면 좋거든요. 피해 감소랑 체력 보옵션 높게 세팅을 해주시고, 쿨이랑 아몬드 두 가지 세팅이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쿨 세팅이 버틸 수 있으면 좋아요. 극딜을 처음에 다 맞았는데 휘낭시에가 죽고 시작하면은 아무리 토핑이 뭐 쿨이고 비스킷이 좋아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쿨 세팅으로 여러분들이 일 분 지나서까지 잘 버티면 쿨 세팅 해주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보고, 휘낭시에가 너무 잘 죽는다 하시는 분들은 아몬드, 그리고 아레나에서 제대로 쓸 거면은 가급적이면 권장은 십 강 이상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슈크림은 기본적으로 추천드린 거는 애플젤리를 추천드리고요.
제 힘을 쿠키들을 위해 쓰고 싶어요.
쿨, 그 다음에 치명타율 높으면 좋은데, 무조건 치명타율이 높으면 좋은 것보다도 여러분들 마탕 설명을 보게 되면 여기 max치가 있거든요. 보물이나 버프 같은 거 잘 보시고 십오 초 동안 치명타율 일 퍼센트당 일 퍼센트 증가 이렇게 되어 있죠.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일반적으로 토벌이나 스토리 쓸 때 만약에 삼십 강이고 십 강이다, 작으면 작을수록 치명타율 부옵션 더 신경 써서 그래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파르페도 여러분들 마탕 십 강 이상 아레나에서 쓰려면 십 강 이상에다가 아레나에서는 뭐 아몬드로 쓰시는 분도 있고 쿨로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번 멜로디는 조금 파격적이야.
그거는 조합에 따라 다르지만 만약에 쿨로 쓸 거면은 피해 감소 비스킷 높게 체력이나 피해 감소 해주시면 좋아요. 자, 크렘브륄레는 공속이 최고입니다.
기교만 부리는 피아니스트.
일 순위로 다 도배해 주시기 가장 베스트고요. 자, 그 다음에 올 라즈베리, 아레나용은 보통 피쿨 공속 뭐에다가 외우게 되면 공치, 토벌용은 이렇게 쿨 공속 맞춰야 되는 수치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 맞춰서 써주시면 되고요. 의적 쿠키도 토벌용 쿠키인데 관련해서 참고해서 맞춰주시고, 일반적으로는 올쿨 토핑 쓰시면 되고요. 푸른 주스도 토벌에서 쓰지만 일반적으로 올쿨 토핑 추천드리고, 자, 바스크 치즈 아몬드 쓰시면 됩니다.
질서와 혼.
한방대기 쓸 때는 쿨로도 하지만 아레나에서 쓸 때는 올 아몬드 일반적으로 무난하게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수은기사 좋냐 하시는 분들 요거는 아레나에서 활용성이 지금 없습니다. 자, 페투치니는 올 쿨로 써도 되고요. 못 버틴다 싶으면 올 아몬드로 쓰셔도 되고, 당연히 비스킷은 피해 감소 높게, 락스타는 올쿨로 스토리 모드나 이런 데서 많이 쓰되 중요한 건 락스타는 부옵션에 이 오 퍼센트를 맞춰줘야 됩니다.
나는 이 공연인 거 알아.
그래야지 최대의 버프 치명타율 삼십오 퍼센트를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고드름 예티랑 스냅드래곤 둘 다 공통으로 들어가니까 말씀드리면 올쿨 토핑, 스냅드래곤은 이십삼 점 팔, 얘는 이십삼 점 칠 퍼센트 이상, 네, 세트 효과 제외해서 각각 그 이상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힐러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높으면은 힐량이 증가되고, 공속이 높으면은 평타가 힐이기 때문에 힐을 빨리빨리 해주는 거예요. 네, 그거를 참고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블랙베리는 토벌에서 쓰는데 올쿨 토핑 쓰고 있습니다.
떼를 써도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토벌 영상 보고 맞춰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전반적으로 킹덤에서 쓰이는 메인 쿠키들 비스킷 토핑 관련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이렇게 정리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흩날려라 꽃잎이여. 라라라랄랄라. 상대를 잘못 골랐어요. 무명기사단.